안녕하세요. 오늘도 잠시 현생을 탈출한 썬더볼입니다. 어제 하든이 네츠로 어, 트레이드 됐었죠. 이 트레이드 조건 중 휴스턴이 얻은 스왑권을 두고 현지 오케이씨 팬들이 잠시 혼란에 빠지기도 했었는데요. 결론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오케이씨에게 우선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오 년 스왑권을 쓸 권리가 있기 때문에 휴스턴이 네츠에게서 가져온 스왑 권리는 오케이씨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어, 궁금하시거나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앞으로도 이 부분은 걱정도 어, 신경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레이커스와의 경기에서 베이즐리가 발목 부상을 당했는데요. 어, 경기 영상에서는 뚜렷하게 어떻게 부상을 입은 건지 어, 화면에 잡히진 않았었는데 일단 베이즐리는 내일 시카고와의 경기에는 questionable이 뜬 상태입니다. 오늘 썬더 연습이 없었고 어, 따라서 미디어 인터뷰도 없었기 때문에 어, 정확한 부상 정도는 내일이 돼야 알 수 있겠으나 일단 경기 내 영상만 보면 그리 심각한 건 아닌 것 같아서 심각한 게 아니라면 뭐 일주 정도의 결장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미련한 러셀 웨스트브룩이 대퇴사두근 부상 때문에 한 달 정도 아웃이 예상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아, 물론 이 소식을 맨 처음 트위터에 포스팅한 퀸틴 메이어라는 사람이 워싱턴 쪽 기자인 건 맞습니다만 오늘 팟캐스트에서 프레드 캐치가 한 말에 따르면 본인은 워싱턴 팀으로부터 러스가 한 달간 아웃이 될 거라는 말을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현재 러스가 가지고 있는 부상은 슈팅 핸드인 오른쪽 손가락 탈구 그리고 왼쪽 대퇴사두근 부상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감독의 인터뷰에 따르면 손가락 탈구와 달리 대퇴사두근 쪽 부상은 시즌이 시작되기 전, 그러니까 트레이닝 캠프 때부터 계속 이어져 온 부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러스는 휴식보다는 부상이 더 커지지 않도록 치료를 동반하면서 계속 경기를 뛰는 것을 선택했었고 이 출전에 관해서는 러스가 팀과 그리고 감독에게 불편 같은 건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러나 안타깝게도 손가락이 탈구됐었던 어, 필리전에서 러스는 이 대퇴사두근 쪽 통증을 다시 느끼게 됐었고 어, 이후 보스턴전에 출전을 강행했지만 결국 다음날 러스는 부상자 리스트에 오르게 됐습니다. 아, 도노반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러스가 썬더에서 뛸 당시에도 발목 부상이 심각해 팀 자체적으로 휴식을 권유했었지만 러스는 그 권유를 거절하고 계속 뛰었었던 적이 있었다며 그의 투쟁심에 대해 칭찬을 했었는데요. 러스의 기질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대퇴사두근 쪽은 순간적인 하체 힘을 내는데 중요한 부위로서 부상이 생기면 재발이 잦은 부위입니다. 따라서 순간적인 돌파가 중요한 러스에게 해당 부위의 부상은 아주 아주 조심히 다뤄야 하는 부위라는 것이겠죠. 아, 결국 시즌 초 계속된 부진을 보여준 러스의 출전 고집은 팀에게도 선수 자신에게도 그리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봅니다. 아, 다행히 프레드 캐치의 말에 따르면 메이오가 언급했던 러스의 부상 회복에 차질이 있다는 말은 어, 자신의 정보에 따르면 확실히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따라서 러스는 예정된 날짜인 십팔 일에 재검을 통해서 앞으로의 출전 여부를 다시 결정할 거라고 합니다. 오늘 간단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엔 디알로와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